새로운 챌린지를 시작해보자. 파라라에서. 친구들 안녕? 모두들 새로운 요리 챌린지에 참가했어요. 케이크를 장식해볼까요? 어린이 앨리스가 자신이 원하는 케이크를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의 임무는 생명을 불어넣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준비된 것을 보여줄까요? 자, 난 계란으로 요리할 거야. 정확하지? 이럴 수가. 충돌이 생겼네. 껍질을 모두 꺼내보자. 너무 끈적끈적거려. 도와줄게, 손녀야. 이렇게 하면 내가 세상에서 가장 멋진 할머니야. 이렇게. 난 멋있단다. 그럼 제가 계속해볼게요. 하나는 너무 적어. 굉장하죠? 그 다음 뭘까? 아, 역시 설탕. 이렇게 조금? 그런데 할머니, 이건 케이크예요. 그렇다면 달콤해야 하죠. 모든 것을 추가해야겠어요. 한번 먹어볼까? 너 뭐 하는 거야? 자, 모두를 넣으면 어떡하니? 아, 이제 우유를 부을 거예요. 그렇다면 저도요? 이걸 어떻게 열지? 안 돼? 다 쏟았지만 조금 남았으니 걱정 마세요. 이렇게요. 준비됐어. 할머니, 또 밀가루를 빌려도 될까요? 아, 슈. 오, 난 밀가루 투성이가 되었어. 할머니, 제 얼굴이 더러워졌나요? 이럴 수가. 뭐 괜찮아요, 할머니. 모두 좋아요. 다 고치고 더 귀여운 얼굴로 찾아뵐게요. 이게 낫나? 어떻게 멈추지? 정확해. 밀가루를 정확히 넣어야 해. 밀가루는 좀 많은 것 같아. 하지만 손으로 해보자. 아유, 이럴 수가. 머리가 아프구나. 거품기 사용도 모르고 휴대폰 앞에 앉아있겠어. 이거 좀 보고 배워요. 믹스해주는 콤바인인데 왜 현대시대에 이런 걸 사용하는 걸까요? 이건 아주 완벽하거든요. 놀랍진 않겠지만 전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죠. 오, 완전히 잊고 있었어. 코코아를 추가해야지. 손녀가 초콜릿을 달라고 했더니 내가 다 만들어줄 거야. 케이크 다음으로 반죽을 가장 맛있게 만들 거야. 아야, 내 등 구부리지 마. 구부리지 말라니까. 그래, 이게 낫겠다. 난 이대로 있을 거야. 뭐 할머니, 전 반죽을 구워두려고 놔두신 거예요?
Oh. Bingo.
이게 뭐지? 잠깐. 오레오를 아주 오랫동안 먹고 있었잖아. 이제 우리는 그것으로 부스러기를 만들고 후에 멋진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제 틀에 부어서 칠해보자. 멋진 색깔의 반죽을 만들어 볼게. 이렇게 섞어서 틀에 부어.
오, 굉장히 멋진걸? 준비됐어. 정말 나만큼 멋있어졌어. 이렇게 색깔도 추가해주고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아름다운 것을 만들기로 했어. 모든 것을 틀에 부어. 아주 훌륭해. 이제 할머니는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조용히 오븐으로 가져가. 안녕 케이크 준비되었길 바래. 셰프는 어떠세요? 난 거의 다 되어가지. 자, 이제 내가 만들 시간이야. 보고 배우렴. 이제 접시에 붓고 색을 칠하는 거야. 그러면 멋진 무지개 케이크 될 거야. 내가 좋아하는 둥근 틀을 꺼내서
Oh, yes?
그 안에 화려한 색상의 반죽을 부을게. 내 쇼트케이크가 준비되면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할 거야. 아주 멋져. 오, 완전 멋있어 보이는구나. 오, 담요 다 만들어진 것 같은데? 한번 볼래? 오, 나 무언가 비스킷을 꺼내야 하는데? 자, 한번 어디 볼까? 냄새는 아주 끝내줘. 네, 죄송해요. 하지만 저도 오븐이 필요하다고요. 어때? 너도 만들어졌지? 냄새가 아주 맛있어. 셰프, 이거 좀 봐. 이제 시럽 1이네. 나도 필요하다고. 내가 아름다운 케이크를 만들 거거든. 가장 중요한 것은 독창적이라는 거야. 파이 굽는 것 말고도 다른 것도 잘하지. 우와, 저도 준비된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우와, 너무 뜨거워. 오, 아마 잘 된 것 같아. 하지만 너무 뜨거운걸? 달콤한 것을 발라야 해. 예를 들면 액체 마시멜로우야. 하지만 먼저 시도해봐야겠어. 참 맛있구나. 이제 끝날 거야. 내 동생이 아주 마음에 들어할 거야. 위에도 조금 발라주고 내 생각엔 정말 좋을 것 같아. 맛있는 초콜릿이 들어있는 달콤한 케이크야. 누가 좋아하지 않겠니? 어린이 앨리스도 기뻐할 거야. 우와, 박수 고마워요. 이럴 수가. 정말 먹어보고 싶은걸? 오, 맞다. 감사해요, 할머니. 배고픈 어린이를 위해 요리하던 걸 까먹었어요. 자, 비스킷이 이미 완성되었고 뽑아야 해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이제 모두 꺼내서 케이크를 조립해볼게요. 밝은 색상과 백설공주 크림만 감상할 수 있어요. 달콤한 sprinkle을 추가해주고 이제 키 큰 내 케이크를 만들어줄 거예요. 어때요? 정말 멋지죠? 최고예요. 마지막 손질만 남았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걸요? 이제
Yummy.
위에도 조금 얹어주고 아름다운 무지개를 만들 거예요. 이걸로 내 케이크 완벽해질 거예요. 그리고 위에도 장식해주고 이건 아주 좋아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좋아 보여요. 우와, 벌써 준비가 다 된 거야? 그럼 시식을 해볼까? 이건 라푼젤이야. 어서 먹어보고 싶어. 너무 맛있어. 우와, 이건 무슨 맛일까? 아주 맛있어. 아, 난 아주 기쁘단다. 이제 다음은 이거야. 알록달록한 초코 케이크야.
Mmm, yummy.
나 너무 좋아. 우와, 정말 알록달록한걸? 언니, 이건 아주 아주 맛있어. 이건 또 뭐지? 굉장한 아름다움이야. 매우 멋져 보여. 10점 만점에 10점이야. 우와, 정말 굉장한 맛이야. 이게 승리했어. 만세! 셰프, 축하드려요. 안녕. 할머니와 여동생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좋아요. 매우 시끌벅적해요. 우리 버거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Oh.
가볼까요? <laughs> 할머니는 버거 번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구운 번이 훨씬 맛있어요. 이제 우리는 다진 고기가 필요해요. 할머니는 다진 고기로 미트볼을 만들어 프라이팬에 넣어요. 이렇게 주걱으로 눌러줘요. 커틀렛도 준비되었어요. 맛있는 치즈도 얹어주고 토마토도 빠지면 안 되겠죠? 이제 위에 양파와 빵도 있어요. 좋아요. 할머니는 엄청 빨리 만드셨어요. 일반적이지 않은 것 같네요. 도넛인가요? 와, 맛있어 보여요. 언니가 도넛을 반으로 자르고 초콜릿을 넣어줘요. 달콤하게요. 그리고 무언가 더 남았나 봐요. 아, 신젤리인가 봐요. 매우 맛있고 매우 신해요.
이제 마시멜로우를 넣을 거예요. 젤리 조금과 과일 시럽 조금. 아니 넣을 수 없겠죠? 이 기적의 버거를 롤빵으로 덮어요. 너무 예뻐요. 할머니가 손녀의 작품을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그러나 웬즈데이는 놀라지 않아요. 평소처럼 빵으로 시작해요. 검정색이에요. 커틀렛을 굽고 웬즈데이가 치즈 한 조각으로 뭘 하고 있어요. 우와, 매우 멋져 보여요. 그리고 오이 조각으로? 이럴 수가. 이 버거는 입에 혀가 있는 것 같아요. 뭐가 빠졌네요. 어떤 문제든 웬즈데이의 친구 싱이 도와줄 거예요. 젤리 눈알이에요. 웬즈데이에게 딱 맞는 것이죠. 조심해요, 할머니. 싱은 우리의 친구예요. 이제 눈알을 얹을 거예요. 와, 이 괴물 좀 보세요. 무섭게 보이지만 맛있어 보여요. 하지만 가장 맛있을까요? 알아보아요. 조금 무섭긴 한데 괜찮아 보여요. 마고, 어서 와. 우와, 나 배고팠는데. 응? 이 버거는 독특해 보여요. 먹어보자. 맛있네. 다음은? 괜찮아 보이는데? 이건 양파야? 싫어. 여긴 뭐지? 우와, 내가 좋아하는 간식이야. 도넛을 곁들인 젤리? 먹어볼까? 누구를 골라야 할까? 좋아. 이 버거가 이겼어요. 축하해요. 웬즈데이? 아마 웃고 있는 거겠죠? 웬즈데이 웃어. 부끄러운가 보네요. 뭐, 괜찮아요. 우와, 언니와 싱이 공통 언어를 찾은 것 같아요. 우와, 싱은 이제 집에 갈 시간인가 봐요. 우리 영웅들이 새로운 요리를 할 시간이에요. 핫초코를 만들어 볼까요? 이 맛있는 음료를 누가 싫어하겠어요? 완성된 것 같아요. 가자. 할머니가 다시 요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할머니 냄비에 우유를 붓고 이제 코코아 가루를 저어줄 거예요. 오, 너무 귀여워요. 할머니가 시그니처 머그잔에 초콜릿을 붓고 있어요. 너무 귀엽네요. 할머니가 만드신 거예요. 훌륭해요. 자, 이제 언니의 차례예요. 조심해. 이 초콜릿을 다 먹어도 돼요. 할머니 맞아요. 설탕은 조금 넣어줘야 해요.
이렇게? 그녀는 무슨 생각이죠? 이 간식을 좀 보세요. 할머니는 많은 설탕은 허락하지 않아요. 뭐, 우유를 넣을 차례예요. 조심해. 확실히 언니가 더 조심해야겠어요. 재료를 다 써버릴 것 같아요. 이제 염료를 넣을 거예요. 얼마나 예뻐졌는지 보세요. 크림이 빛이 나요. 그리고 약간의 달콤한 토핑. 여기 서비스가 있어요. 언니가 최선을 다하네요. 그리고 이제 이게 다가 아니에요. 마지막은 휘핑크림과 마시멜로우예요. 이 귀염둥이 좀 봐. 그래, 언니는 최선을 다했어요. 이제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네요. 자, 이제 웬즈데이 차례예요. 적합한 머그잔이 필요해요. 싱, 너 없이는 할 수가 없어. 할머니 신경을 보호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웬즈데이가 핫초코를 부어요. 휘핑크림도 나오네요. 과일 시럽. 좋아, 하리보 젤리예요. 그래, 독특한 서빙을 좀 보세요. 핫초코가 준비되었어요. 우와, 너무 멋있어. 예쁘고 너무 맛있어. 최고야. 그리고 이건 할머니의 핫초코네. 역시 맛있어. 오, 이건 뭐지? 이상해 보이는걸? 한번 먹어볼까? 나쁘진 않네. 승리는 바로 언니야. 축하해요. 승리하셨네요. 자, 우리 친구들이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감자튀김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 요리는 제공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어떤 방법을 선택할지 한번 볼까요? 물론 감자 껍질을 먼저 벗겨야 해요. 무슨 일이야? 언니는 아주 독특한 방법으로 껍질을 까네요. 할머니는 불행해요. 하지만 사랑하는 손녀에게 어떻게 화를 내겠어요. 넌 최고야. 이제 감자를 구해야 해요. 이렇게. 언니가 전용 칼로 감자를 썰고 있어요. 이 아름다운 모양 좀 보세요. 색상을 추가해 줄 거예요. 와우, 엄청 예쁜 색이에요. 이제 기름을 추가하면 감자를 팬에 넣을 수 있어요. 좋았어? 뜨거운 기름은 조심해야 해요. 이봐, 조심해. 우리는 색색의 감자를 접시에 담았어요.
Come on! 이제 할머니는 고전적인 방법을 선호해요. 가끔은 클래식 버전이 최고니까요. 그쵸? 오, 감자튀김과 케첩. 어릴 적 먹던 그 맛이에요. 무엇이 더 좋을까요? 좋아요. 할머니, 웬스데이 이번엔 어떻게 우리를 놀라게 할 거니? 웬스데이의 감자가 완성되었어요. 아마 특별한 서빙이 기다리고 있겠죠? 오, 이건 또 뭐죠? 안 돼, 웬스데이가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할머니, 눈을 감으세요. 심장이 놀랄 수가 있어요. 휴, 멈춘 거야? 그래, 감자튀김. 웬스데이가 감자를 검정색으로 칠했어요. 아름다워요. 여동생이 웬스데이 요리를 좋아하길 바래요. 마고의 반응을 보러 갈까요? 한번 볼까요? 와우, 이 감자는 좀 탄 것 같은데? 아니네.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케첩이랑 먹으면 괜찮아요. 난 참지 못하고 마지막까지 다 먹어버렸어요. 맛있어요. 자, 이제 다음 순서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괜찮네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더 맛있을 거예요. 좋아요. 냠냠. 조금 과식한 것 같지만 이제 다음을 한번 볼까요? 너무 예뻐요.
Awesome!
그리고 맛있어요. 마지막까지. 어라? 걱정 마세요. 전 괜찮아요. 자, 다음 챌린지를 할 준비가 되었나요? 다음은 팬케이크를 먹고 싶나 봐요. 너무 맛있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요리 방법을 알겠죠? 많은 방법이 있어요. 한번 가봅시다. 할머니는 언제나 요리를 먼저 시작하세요. 팬케이크 반죽을 팬에 부드럽게 붓습니다. 크러스트 보이시죠? 뒤집어요. 오, 이 팬케이크는 완벽해 보여요. 이게 바로 노하우죠. 웬스데이 왜 그래? 여기 싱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 검은색 염료? 누가 의심하겠어요. 웬스데이입니다. 저 색깔 좀 보세요.
우와, 그녀가 흥분한 것 같아요. 뭐 좋아요. 우리 팬케이크로 돌아가 볼까요? 너무 아름다워요. 블랙푸드는 항상 멋있어 보여요. 가장 좋아하는 색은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으로 요리를 해볼게요. 그 와중에 언니가 뭘 꾸미고 있는 것 같아요. 와우, 이건 팬케이크 아니라 거의 예술이에요. 오, 이 색은 조금 아닌 것 같은데? 뭐, 빨리 나와. 아, 눈에 들어갔네요. 언니가 괜찮길 바래요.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함께 해볼까요? 와우, 유니콘인가 봐요. 아름다움에 감탄이 나와요. 이런 순간에 할머니는 손녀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네요. 자, 할머니가 가진 건 우리가 아는 옛날 레시피예요. 버터와 메이플 시럽을 곁들인 팬케이크예요. 침이 나올 것만 같아요. 웬스데이의 팬케이크도 구워지고 있나 봐요. 근데 좀 이상해 보이네요. 웬스데이는 가장 좋아하는 과일 시럽을 얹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건? 오, 이건 검인가요? 진정해요, 할머니. 이건 그냥 초콜릿이에요. 자, 마고 요리를 맛볼 시간이야. 이건 뭐예요? 조금 위협적이네요. 좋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나쁘지 않네요. 자, 다음은요? 맛있어 보여요. 맛도 최고예요. 우와, 이 아름다운 건 무엇인가요? 유니콘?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맛있어요. 좋아, 승자가 결정된 것 같아요. 여기 있어요. 축하해, 언니. 승리했어. 만세! 역시 내가 해냈어.